A lo metió Saulo.
Por la bendición de los alimentos. Gracias. Y ayúdanos en nuestras tareas. Cristo Jesús. Amén.
우리 비영리법인 복지사역의 하나로 방학과 후 교실 개학, 두 마을 떼야와 산페드로 노밧 초등학교 교장들을 방문하고 학부형들에게 설명해 가진 후 첫날 사십사 명 등록 마 등록 학생의 가정정보는 다음 단계 복음사역, 즉 윈도우 포포틴의 초대 가정심방 전도 개척교회 인도에 유용. 학생들을 두 학교 앞에서 픽업하고 이번에는 특별히 고아원생 오 명이 등록, 추가된 특별한 섬김의 기회 감사. 부모가 버린 이쁜 아이, 정부가 보호자. 이번 학기에 떼야 학교는 두 시까지 연장 수업 지시. 시간이 빠듯해 학교에서 직접 픽업, 점심 먹인 후 여섯 시까지 공부시키기로 함. 방과후 교실 학습 내용은 첫째로 숙제를 도와주고, 둘째 영어, 컴퓨터 등 엑스트라 선택 과목으로 도와주고, 세 번째는 도덕 시간, 쉬운 말과 영화 같은 것으로 기독교 가치관을 쉽게 주입시키고 있습니다.